자, 일본사 들어가겠습니다. 일본사. <clears throat> 여러분들 뭐 한국사도 나오긴 하는데 한국사는 시험에 안 들어가요. 예, 뭐 낼 것도 없어. 내용이 너무 간략해서 일 학년에서 다 배우셨죠. 그리고 자, 어쨌든 이제 일본사입니다. 일본은 어떤 시대까지 배웠더라? 우리는 헤이안 시대까지 배웠죠. 헤이안. 헤이안은 헤이안 시대는 뭐라 그랬어요?
해적
헤이안쿄가 수도라고 그랬죠? 헤이안쿄가 수도다. 헤이안쿄는 우리식 발음으로 하면 평안경이다. 평안경. 예, 그래서 헤이안 시대. 헤이안 시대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중앙에서 권력 다툼이 벌어지니까 늘 있는 거예요. 패턴이죠, 패턴.
춘
중앙에서 권력 다툼이 벌어지면 지방은 어떻게 돼요?
분열 음,
어, 통제력이 상실되니까 지방의 세력이, 새로운 세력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한다?
호족
예. 이거 기본적으로 다 중국사에서 나온 용어들이잖아요. 그쵸? 중국사에서 나온 용어들이 한국이나 일본에는 거의 비슷하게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 중국사에서 <clears throat> 이진남북조 시대의 귀족을 무슨 귀족이라고 불렀어요?
문벌귀족
문벌 귀족이라고 했잖아. 고려시대 때 문벌 나오, 등장하잖아요. 그쵸?
네.
예, 호족. 한나라 때 등장한 지방세력 호족. 호족들이 언제 나와요? 고려, 신라 말에 나오죠.
신라
송대는 누가 등장해요? 사대부가 등장하잖아. 그 사대부가 언제 등장해?
조선 고려말
고려 말, 조선 때 등장하잖아요. 그쵸? 비슷, 용, 용어가 비슷한 용어가 나온단 말이에요. 비슷한 용어도 아니죠. 똑같은 용어들이 나와요. 자, 그래서 호족들이 자신의 농장을 만듭니다. 그래서 큰 농장을 뭐라고 부르죠?
장원.
장원이라고 하죠. 장원이라고 하는 거는 대농장을 의미합니다. 장원 <clears throat> 언제 나와요? 당나라 때 나오잖아요. 요거는, 요 용어는 그대로 로마 시대 때 그대로 나옵니다. 서양에도. 음, 봉건, 그, 저, 서양 중세 유럽, 어, 봉건제에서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호족들이 장원을 만들고요. 이 장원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소경
방어해야 되죠? 방어, 방어. 디펜스, 디펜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방어회 말고, 어, 디펜스.
맛있겠다.
지켜야 되니까 스스로 무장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무슨 집단이 되는 거예요?
사무라이.
무사 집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본의 무사들은 일본말로 뭐라고 표현하죠?
사무라이.
사무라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때부터, 헤이안 시대부터, 예, 무사 집단의 영향력이 커집니다. 음. 그래서 일본의 문화는 어때요? 칼의 문화잖아요. 칼의 문화. 어? 우리나라는 이제 고려 때부터 이제 문을 굉장히 어? 우대하잖아요. 근데 이제 고려, 일본은 뭐야? 헤이안 시대부터 이제 칼든 무사들이 실권을 잡기 시작하고 그들의 문화가 아, 전통 문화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음. 자, 이 무사 집단이 세력이 커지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됩니까? 무사 집단끼리 서로 경쟁을 하게 되죠. 음.
네.
무사 집단끼리 경쟁을 하게 돼. 그러니까 뭐가 시작되는 거야? 전쟁이 많아지는 거야. 어?
음.
예.
그래서 사실상 무사 집단이 뭐가 되는 거예요? 지배층이 되는 거죠. 무사 집단이. 예. 얘네가 뭘 형성하는 거야? 지배층을 형성하게 된다. 가장 중요한 세력이 되는 거예요. 예. 힘의 논리가 가장 중요한 논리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싸움을 잘하는 놈이 최고야. 그래서 이제 어, 실권을 가진 사람이 누가 등장하느냐? 쇼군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누구요?
요건
쇼군. 쇼군은 한자, 우리식 발음으로 하면은 장군이에요.
장,
장군. 예. 그래서 쇼군이 뭐가 된다? 실권자가 된다. 음. 자, 그러면은 원래는 그 위에 있던 누구?
천원, 천,
천황. 천황은 뭐 일본 발음으로 하면 뭐라 그래요?
천,
덴노라고 하죠. 덴노. 일본식 발음으로 덴노라고 합니다. 천황은.
왜?
이게 교과서에는 뭐라고 돼요? 상징적 존재가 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건 그쵸, 정확한 표현이에요.
허수아비,
상징적 존재라는 건 결론은 뭔 얘기야? 허수아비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시대를 뭐라고 부른다? 막부 시대라고 부른다.
음,
막부. 네, 막부. 근데 무슨 막부? 가마쿠라에 있어서 가마쿠라 막부예요. 네, 가마쿠라는 뭐다? 지명입니다. 가마쿠라 막부다. 음. 이렇게 가마쿠라 막부. 언제 세워졌다? 천백팔십일 년. 천백팔십일 년은 우리나라는 무신집권기네. 음. 그래서 요런 시대가 도래했다. 그래서 막부라는 건 여러분들 막사 이런 말 들어봤어요?
예.
막걸리랑 사이다 섞은 그 막사가 아니고 군인들이 있는 데를 막사라 그래. 영어로 하면 이제 barrack이라고 하죠. Barrack. 병영 또는 막사. 어? 그러니까 막부는 뭐야? 군인들이 있는 곳이야.
역시 가정권.
어, 왜? 누가? 쇼군, 쇼군, 쇼군이 있는 곳, 장군이 있는 곳이니까 막사. 그래서 막부 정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대 쇼군이, 가마쿠라 막부의 초대 쇼군이 누구냐? 이름도 중국사는 여러분 양반이잖아요. 그렇죠? 중국사 얼마나 좋아. 동중서. 어? 이렇게 뭐 또 누구 있어? 어? 왕안석. 두 길어봐야 세 글자야.
음,
근데 미나모토 노 요리토모.
인사, 인사 모토는 여기
미나모토 노 요리토모. 아우 막 위, 저기 뭐야 서양사 가면 막 더 막 아리스토텔레스, 마르쿠스 아우렐리, 아우렐리우스 막 이름 겁나 길죠.
알렉산드라.
그래서 미나모토 요리토모가 누구다?
초대
막부를 세운 초대 쇼군이다.
그럼 그 다음 쇼군들은 다 성이 뭐겠어요?
미나
미나모토겠죠? 여러분 일본사 선택하신 분. 일본사.
일본어. 일본.
여기 다 프, 여기 다 프랑스어예요?
아니요, 일본어.
일본어.
아, 일본어, 일본 사례 미쳤어. 일본어. 아니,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
아,
노가 뭐야? 노.
뭐뭐의.
의죠? 그러니까 미나모토 노 요리토모는 미나모토 가문의 요리토모야. 그래서 미나모토 요리토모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노 한 글자가 없다고 막 어 이거 아, 자, 틀린 거 아니에요? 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미나모토 요리토모도 되고 미나모토 노 요리토모도 돼요. 노는 미나모토 가문의 요리토모다. 이런 뜻입니다. 미나모토 노 요리토모. 그래서 가마쿠라 막부가 이렇게 성립이 됐고요. 네, 가마, 가마쿠라 막부 시기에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헤이안 시대 때는 견당사가 폐지된다 그랬죠? 그래서 무슨 문화? 국풍 문화가 발달한다 그랬어요.
국풍.
네, 일본 고유의 문화가 발달해. 하지만 민간 무역은 오히려 활발하다. 특히 누가? 송, 고려 이런 나라들과. 그래서 송의 동전이 많이 유통되더라.
동전?
송나라 때 동전이랑 또 뭐 쓴다 그랬어요?
지폐.
지폐, 회자, 교자 이런 거 쓴다 그랬죠?
회자 교자.
어. 그런 게 유통되더라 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문화적으로 보면은 한국사 시간에 배우신, 배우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교종과 뭐가 있어요? 선종이 있죠? 불교의 종파죠?
네.
선종 뭐였어?
그,
호족들이 좋아했죠?
아미,
누구나 부처가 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한다 그랬죠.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뭘 중요시 여겨? 경전보다는 참선과 수행을 중요시 여겼다라는 거 기억나실 겁니다.
잠깐만.
그래서 선종이 유입됩니다. 선종. 음. 그 전까지는 다 교종 계통이었겠죠. 그 다음에 성, 성리학. 성리학. 음, 송나라의 성리학도 이제 슬슬 들어옵니다. 음. 요런 것들이 유입되더라. 언제? 가마쿠라 막부 때. 십이 세기 이후에 십삼 세기, 십사 세기 요런 때. 예. 자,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는 이모작. 또 어. 이 모작이 뭐라 그랬죠?
두 번에 모를 심는
농사를 짓는 거야. 한 땅에 일 년에 두 번. 뭐랑 뭐?
벼랑 보리.
벼랑 보리. 그치? 벼를 두 번 심는 건 뭐라 그랬죠?
이기작.
이기작이라 그랬죠? 이모작. 농업 생산력이 늘어나요. 그럼 당연히 뭐가 돼? 남는 게 생겨. 남는 게 생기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한 입만 하고 다 먹는 거 아니죠?
팔아요. 내다 팔아요.
어, 내다 팔어. 여러분들 이거는 이거 그냥 외울 필요도 없잖아. 그냥 생각만 하면 다. 농업 생산력이 늘어나면 당연히 상공업도 발달하더라. 그래서 이제 시장이란 게 등장합니다. 시장은 시장인데 어떤 시장?
정기시. 정기시가 뭐예요? 우리나라에 오일장, 삼일장 이런 거 있는 거 아시죠? 시골 가면 아직도 뭐 십일장. 십 일에 한 번씩 열리는 장이니까 십일장, 오 일에 한 번씩 열리니까 오일장, 삼 일에 한 번씩 열리니까 삼일장. 정기시라는 건 정기적으로 열리는 시장이다 라는 뜻입니다. 음. 에, 에. 그리고 시장 같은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경제가 발달했다라는 얘기니까. 그래서 이거 뭐 유럽사에서도 등... 역시 한국사에서 배우셨죠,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원간섭기가 됩니다. 십삼 세기에 이르러서는. 그래서 원나라의 어, 십삼 세기 말에 십삼 세기 말. 아, 그래서 원나 고려가 원나라에 무슨 뭐가 된다 그랬죠? 부마가 된다 그랬죠? 원세조 쿠빌라이, 쿠빌라이의 막내 딸, 딸하고 충렬왕이랑 결혼을 한다고요.
네.
예. 그래서 부마국이 된다고. 그래서 쿠빌라이가 목표가 뭐였냐? 쿠빌라이의 목표. 세계 정복이었어요.
와,
아, 진짜 진짜. 내가 알고 있는 땅은 무조건 다 내가 정복하겠다. 그래서 우리나라 동쪽에 있는 어느 나라를 정복하려고 했습니까?
일본.
일본. 그래서 뭘 만들었죠? 정동 행성을 만들었죠.
정동행성 행성.
원의 침략, 원의 원정, 원과 고려의 원정이다. 뭐 원과 고려 입장에서는 원정이죠. 멀리 정복하러, 정복하러 떠나, 떠나갔으니까. 근데 일본 입장에서는 뭐예요?
신,
침략이죠. 예, 그래서 이게 뭐 일본사의 표현으로 이제 원구의 침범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왜구라고 하잖아요. 왜구. 예, 구가 이제 그 적이랑 같은 표현입니다. 도적. 예, 원구가 침략해 왔다. 예, 그래서 원과 고려가 침입해 옵니다. 가마쿠라 막부 때. 요걸 이제 막아낸 게 바로 뭐예요? 태풍이죠. 태풍. 근데 태풍이라고 안 부르고 일본 애들은 뭐라고 불러요?
쓰나미,
신풍, 신의 바람이다 라고 부릅니다. 자, 일본어 선택하시는 분들. 아, 그럼 신신자의 바람풍자를 아, 카미카제라고 부르죠.
카제, 카미카제.
카미카제. 카미카제가 나중에 언제 나와요?
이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예, 미국이랑 붙어야 되는데 이게 미드웨이 해전에서 항공모함들이 다 침몰된 거야.
자살
아작이 난 거야. 배가. 배가 없으니까 이제 남은 건 비행기잖아. 비행기에다 폭탄을 잔뜩 싣고 어떻게 미국 군함에다가 아, 자살하는 자살 특공대를 만드는데 그 자살 특공대 이름이 카미카제예요.
다이빙하다. 어,
카미카제. 예. 그 정말 도른자들이죠. 어. 이게 인간 아무 아무리 전쟁이 음?
참혹하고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지만, 에? 대놓고 나가서 죽으라니. 그리고 여러분들 파일럿들을 양성하는 데 드는 비용이 어마무시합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파일럿이 최고의 직업이잖아요. 그쵸? 연봉 엄청 높잖아요. 그쵸? 이 비행기를, 이게 자동차 운전하는 거랑 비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고도로 올라가니까 어떻게 해야 돼? 신체적으로 이제 심폐 호흡이나 몸이 견딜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지금 비행기보다 더 오래된 옛날 비행기니까 그런 게 굉장히 중요했다고. 그게 파일럿이 고급 자원인데 그 고급 자원들을 어떻게 양산해놓고 나가 죽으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에? 바보짓이지, 바보짓. 하여튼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미친 짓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카미카제죠. 카미카제. 그러니까 얘네들이 무슨 의식을 갖게 되는 거야, 일본 애들이. 신국 의식이라는 걸 가지게 돼요. 우리는 신이 보호해주는 나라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 때 그런 뻘짓거리 하는 거예요. 끝까지 일본, 미국한테 저항하겠다. 그래놓고 이제 뭐 맞죠? 원자폭탄 리틀보이랑 빅보이 하나씩 맞죠? 어, 히로시마랑 나가사키. 나가사키에 핵폭탄 맞으니까 나가사키 짬뽕이 이제 핵짬뽕이 된 거 아닙니까? 네. 저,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일본은 고려 원정을 막아내고, 막아냈다기보다는 이제 사실 거의 이제 속된 말로 이제 개처발렸어요. 전투에서는 개처발렸는데 이 고려군이랑 그 원나라 군대가 야, 여기 육지에서 자면 얘네가 야습해올 수도 있으니까 배에서 자자 했는데 배에서 자는데 하필 그때 태풍이 와가지고 다 수장된 거야.
어이구, 어이구,
예, 살아남은 사람이 거의 뭐 십일 할도 안 되는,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대참사가 두 차례 벌, 걸쳐 벌어집니다. 예. 두 번 다 태풍 때문에 그냥 아작이 났어요. 예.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이런 생각을 가질 만도 하지. Thank you. 예. 자, 어쨌든 이 원과 고려의 원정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원래 이제 봉건제 사회는 어떻게 해요? 이제 이, 이, 그 무사 집단은 전쟁에 나가면 뭔가 이득이 있어야 전쟁에 나갈 거 아니야. 그래서 다른 나라를 정복하는 거면은 내가 새로운 땅이 생기니까 지네끼리 싸우는 거면. 근데 외적이 쳐들어왔는데 이걸 막아내는 거잖아. 무슨 이득이 생겨요? 아무 이득이 없죠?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의 무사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반발.
이 쇼군에 대한 충성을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점점 또 독자적인 세력이 되고 지들끼리 싸우다가 새로운 막부가 들어서게 되는데, 막부의 이름은 무엇이냐? 무로마치, 마치, 무로마치 막부. 무로마치 막부가 등장을 한다. 무로마치 막부는 천삼백 몇 년, 육십육 년이었나? 천삼백삼십육 년이구나. 네. 무로마치 막부가 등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제, 여러분들 이 고려 말에 왜구들이 막 난리를 치잖아요. 그쵸? 한국사 때 배웠죠? 네, 이, 이때 왜구놈들이 왜 그러냐? 가마쿠라 막부, 무로마치 막부가 이게 교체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뭐예요? 중앙에서 지방을 통제하기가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네가 고려까지 쳐들어와가지고 고려를 털어먹는 거야. 예?
시간
그래서 무로마치 막부가 성립이 됐는데, 무로마치 막부의 초대 쇼군은 누구냐? 아시카가 다시 다카우치다. 아시카가 다카우지. 아, 이름도 길어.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뭐다? 무로마치 막부의 초대 쇼군이다. 음. 아, 그래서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세운 이 무로마치 막부는 예, 수도가 교토입니다. 가마쿠라는 가마쿠라에 세워져서 가마쿠라 막부라 그랬죠? 예, 그래서 교토를 수도로 하고 왔다. 교토는 지금의 교토죠. 교토도. 근데 무로마치 막부는 뭐 별 내용이 없어요, 사실. 예, 별 내용 없어. 그냥 뭐 요 정도만 알아두세요. 뭐 가만무역, 아니 가만무역은 내가 그냥 명나라 때 성, 동아시아에서 많이 나오고 명나라 때 설명을 하고요. 무로, 무로마치 막부는 그냥 뭐 그런 막부가 있구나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무로마치 막부 말기에 아주 지들끼리 이제 지방 세력끼리 피 터지게 싸우는 시대가 열리죠. 무슨 난? 오닌의 난이란 난이 일어납니다. 뭔 난이 이렇게 많아. 오닌의 난. 오닌은 한자로 하면은 우리 발음으로 하면 응인이라고 하는데 요건 연호예요. 천황의 연호. 그래서 요때 내전이 시작됩니다. 내전. 지네들끼리 피 터지게 싸워. 최 피디 앵글 괜찮아? 음, 오케이, 고마워 항상. 자, 그래서 무슨 시대? 그 유명한 전국시대가 도래한다. 자, 전국시대. 우리 일본어 선택하시는 분들 전국시대 발음
한국
센코쿠 지다이죠? 센코쿠 지다이가 시작됩니다. 이 전국시대는 그 유명한 여러분들 오다 노부나가 뭐 이런 사람 들어봤어요? 오다 노부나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 다음에 도쿠가와 이에야스.
들어봤어요. 도쿠가와 이에야스 에도 막부
예, 이 유명한 이런 사람들이 다 등장한단 말이야. 이 일본 사람들이 가장 흥미로워하는 시대죠. 그래서 뭐 이 약간 일본인들이 삼국지 컴플렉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 삼국지랑 비슷한 시대니까 분열기였고 막 많은 어? 영웅들이 등장해서 서로 싸우는 시기였기 때문에 소설도 굉장히 유명하죠. 대하소설 뭐야 그거 대망, 대망 이런 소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뭐 그 밖에 뭐 유명한 사람들 다케다 신겐, 어? 예. 우에스기 겐신 뭐 이런 사람들 등장하는 예. 전국시대인데 전국시대는 다음에 하기로 하고 여기까지 일단은 하겠습니다.